저는 사실 이렇게 좋을 줄 몰랐어요. <laughs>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사귀니까 훨씬 훨씬 더 좋았어. 근데 나는 마음을 숨겨가면서 조심해야 되는 게 있었고, 오빠는 내가 어떤지 막 살펴야 되는 불편함이 있었고 그랬는데, 어 그냥 우리 둘 다 좋아하는구나, 이제 좋아하자 이렇게 돼버리니까 봉인해제가 되면서 마음이 너무 풀어지고, 그리고 서로 좋아하는 걸 좋아한다고 솔직하게 말할 수 있게 돼서 그 난 너무 이제 모든 게 해소가 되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음.
답답한 게 다 해소가 되는 느낌. 그 마음껏 표현하니까 더 좋더라고. 사기를 당했잖아.
아, 그 사기? <laughs>
종종 조곤조곤녀가 그립거나 하진 않은지.
음. 그리울 때는 그 방송을 <laughs> 저희 방송을 보면 돼요.
그분은 거기 계시지.
남아있기, 남아있기 때문에 잘 살고 계실 거라고.
어. 지내시죠? 나는 그때 완전히 낯가림 모드에서 끝났지. 내가 그냥 까불이 같은 모습으로 생활하고 방송에도 그렇게 나갈 거라고 생각했는데 이러다가 끝났지.
음. 라이브 방송에서 괜히 까불고 있다고 한 게 아닌 게 진짜 엄청 방송에 나온 조곤조곤한 모습은 아예 없었기 때문에.
<laughs> 신나게 까불고 있었죠. 우리 그때 라방 전에 라방 때 어떻게 말해야 될지, 라방 때 얘기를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왜냐면 라방 때가 우리가 사귄 지 얼마 안 된 때이긴 했죠. 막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근데 사실은 그러니까 사귀자마자 와, 마음이 더 커진 것도 있지만 그 라방 전까지 제가 한참 또 힘들었을 때였잖아요. 근데 그때 오빠가 너무 대쪽같이 아무 일 없는 것처럼 옆에 있어주는 거죠. 또 너무 고마운데, 아, 이렇게 누군가 옆에 있어주는 거구나. 제가 그걸 많이 배웠어요. 제가 생각했을 때 사귄 지 얼마 안 된 여자친구가 그렇게 막 전국민적인 비난을 받고 있으면 관계를 다시 생각해 볼까 하거나, 그리고 심지어 그 내용이 저는 보지 못했습니다만은 어쨌든 지금 남자친구가 보기에 너무 불편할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이잖아요. 근데 그런 거에 대해서 저한테 진짜 한마디도 안 하고, 그리고 그런 것들이 왜 괜찮은지에 대해서 너무 잘 설명해주고, 그리고 본인은 어, 진짜 신경 쓰지 않는다는 그런 얘기를 진심으로 해주고, 이렇게 해줘서 제가 사실 버텼죠. 음. 어땠어요 그때? 그때 오빠는 나는 신경 안 써. 어, 너무 아무렇지도 않은데? 막 이랬잖아. 그, 그때 마음 어땠어? 엄청 악플, 악플을 많이 받아.
나는
그것도 완전히 그냥 이상한 사람으로다가.
정말 신경 안 썼다.
<laughs> 왜 어떻게 그게 신경이 안 쓰일 수가 있어?
뭐 그거에 대한 얘기도 많이 들었었고 또 전후 사정도 다 알고 그러니까 그런 사람이 아닌 것도 알고 그것도 그렇고 나는 또 애청자니까 애청자니까 어 약간 그 포커스가 가는 사람은 욕을 좀 먹을 수밖에 없다라는 걸 잘 알고 있고 또 금방 나중 뭐 내용까지 나오면은 또 괜찮아진다라는 것도 다 알고 있으니까.
어, 어, 음. 대단하다. 그때 오빠는 그랬잖아. 이제 라방에 가가지고 우리 관계가 이렇다고 얘기하면은 또 많이들 또 괜찮다고 생각하시고 응원해주시기도 하고 그럴 거다.
음,
그랬었는데 저는 그 어떤 걸로도 이 상황을 반전시킬 수 없을 거라고 생각하고 이민을 가야 되나 뭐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그때 오빠가 너무 제가 그렇게 고민을 많이 하다가 사귀었잖아요. 제 마음속에 오빠랑 사귀면은 헤어질 일이 없을 것 같았어. 헤어질 이유가 없을 것 같았어. 아주 아주 높은 확률로 마지막 사람이 되겠구나 라고 생각해서 좀 더 신중했던 것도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사귀기 직전에 내가 사귀던 사람들이 결혼 얘기를 꺼낼 때 민감할 수 있는 그런 주제들에 대해서 다 이야기를 했었잖아. 어, 예를 들어 가정, 환경, 자산, 건강이나 그런 거에 대해서 다 얘기를 하고, 만약에 사귀면은 그냥 무리 없이 결혼으로 갈 수 있을 만한 그런 준비를 한다고 생각했었고, 그러니까 사귀기 전에도 오빠는 그 우리가 결혼할 거를 전제로 이야기할 때가 많이 있었고, 우리 집으로 들어와, 몸만 와, 그런 얘기를 습관적으로 했다거나.
음, 그런 얘기가 들어가도 되나? 근데
<laughs> 뭐 어때? 음, 장난으로.
장난식이기는 했는데
그리고 우리가 되게 오래오래 같이 잘 지낼 수 있을 것 같다고 그렇게 얘기하면서 확신하지 못하는 거에 대해서 오빠가 되게 놀라더라고. 사귀기도 전인데. 그리고 우리끼리 막 되게 자주 했던 말이 미래지향적이라고 오빠는.
음,
오빠 먼저 얘기해줘. 오빠는 어떻게 나랑 결혼을 해야겠다고 생각했어?
해야겠다고 생각한 건 해야겠다고 생각한 거는 그냥 자연스럽게 좀 얘기가 나왔었잖아. 뭐 그런 거에 대해. 그러다 보니까 물론 그때도 이렇게 조금씩은 생각을 하고 있었지. 만약에 결혼을 하면은 어떨까 이 사람과. 근데 뭐 그때 어 당연히 뭐 걸리는 것도 없고 그러니까 좋을 것 같다 하면 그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근데 생각보다 빠르 사귄 지 얼마 안 됐을 때 좀 그렇게 얘기가 나왔었잖아.
맞아.
그러다 보니까 이거 나는 둘째치고 현숙이도 좀 제대로 생각을 하고 이렇게 결정을 하고 있는 건가?
맞아.
라는 생각이 들어서 우리 한번 정말 해도 괜찮은 건지 진지하게 생각을 해보자 서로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맞아.
한 다음에 뭐 생각을 저는 더 했죠. 그러다가 근데 뭐 딱히 그 지금까지 생각했던 거랑 달라진 게 없어서 저는 다음날에 연락을 해가지고 나는 괜찮을 것 같아 라고 얘기를 했죠.
음.
현숙이도 잘 생각해서 얘기해줘 라고 했었는데 현숙이는 그, 그 다음날인가? 하루 더 생각하고 그 다음날인가? <laughs>
얼마 안 걸렸죠.
처음에는 흘러가듯이 얘기를 하다가 제가 얘기를 해가지고 서로 정확히 생각을 한 후에 확정 짓고 그때부터 서로 이제 한다 라고 마음을 먹고 있었죠.
우리가 그것 때문에 그랬던 것 같은데, 오빠 사내 예식장 예약 때문에.
아, 맞다 맞다.
그거 그런 거 뭐 자리가 있나 이렇게 슬쩍 알아봤는데 생각보다 너무 없어가지고.
하려다 보니까 지금 하면은 뭔가 딱 확정을 지어야 돼서 어, 이거 정확히 생각을 하고 이거 예약을 해야 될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하고 이틀 지나서 봤는데 자리가 나간 거예요.
어? 맞아, 맞아, 맞아. 음.
예.
예식장 예약이 우리를 결혼에 대해서 생각하게 해줬지.
어,
근데 나는 오빠랑 결혼하고 싶은 이유가 되게 명확했어. 그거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자면 오빠랑 있을 때 최대 장점이 첫째는 혼자 있고 싶다는 생각을 안 하게 되고, 둘째는 생각이 없어져. 낯설 자기소개였을 거예요. 혼자 하는 것만 재밌다고 생각해 왔었는데 이제야 누군가와 함께 한다는 것이 얼마나 의미 있는 일인지 어, 알게 됐다. 의미 있는 일이라고 믿게 됐다. 라는 얘기를 했던 것 같은데, 달리 말하면 이게 사실은 저한테 자연스럽게 이해되는 거라기보다는 그 함께하는 것이 의미 있다고 믿는 노력이 필요했던 거기도 하거든요. 저는 기본적으로 좀 감정적으로 직관적으로 이렇게 판단하지 못하는 사람이고, 뭐든지 막, 막 정보를 수집하고 분석하고 판단하고 그거에 대한 여러 가지 가능성 있는 모든 결과를 상정하고 그거에 대한 최악의 경우에 대안까지 마음에 들어야 움직이는 그런 사람이기 때문에 이 결혼 자체가 저한테 너무 어, 결정하기 어려운 일이었던 거죠. 그동안에 저에게. 그래서 결혼하시는 분들을 보면서 와, 이렇게 정보가 부족한 상태에서 이렇게 중대한 결정을 <laughs> 미래에 이 오랜 기간 동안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는 이 예측 불가능한 상황에 대해서 어떻게 대비하여 가능하다는 결론을 내리고 결정을 하는가에 대해서 저는 너무 너무 신기하고, 아, 이거는 나는 못하는 일이구나라고 생각하고 그랬던 게 굉장히 크거든요. 오빠랑 결혼을 진행하게 되면서 깨달은 거는, 아, 이게 결혼은 그 판단의 영역이 아니었던 것 같다. 그냥 받아들이는 영역이었던 것 같다는 생각을 많이 해요. 오빠와의 결혼이 저한테 너무 자연스럽고 오빠와의 미래가 그려지고 만족스럽고 그대로 그냥 받아들여졌어.
음,
<laughs> 결정했다는 말이 무색하게 그냥 흘러가는 대로 가게 됐죠. 그리고 이제 오빠가 아, 이거 한번 생각해봐야 될 것 같다. 우리 생각을 한번 해보자. 이렇게 그냥 흘러가는 대로 두지 말고.
음,
그때 약간 어? 맞아. 어, 너무 생각을 안 했네? <laughs> 라고 생각하고 다시 생각해봤는데, 만약에 내가 오빠랑 결혼을 안 한다고 하면 나는 결혼을 못하는 사람이다. 이런 생각했지. 왜냐면 이렇게 맞춰주고 이렇게 잘해주고 이렇게 기본적으로도 잘 맞고 하는데도 결혼을 못한다 하면 나는 그냥 너는 그냥 평생 혼자 살아라. <laughs> 너는 결혼할 자격이 없구나. 이렇게 하려고 했죠. 어. 그치? 그런 게 있었어요. 그리고 생각을 안 하게 해주는 사람인 게, 그러니까 저는 이런 식으로 생각이 많고 고민도 많고 불안도 있고 걱정도 되고 그러는데, 오빠는 그 반대로 너무 그냥 별 걱정이 없어. 그리고 아니야, 뭐 그렇게까지 안 될 거야, 이렇게 잘 될 거야, 이렇게 얘기를 한단 말이죠. 실제로 그렇게 생각하고. 근데 제가 되게 여러 번 그 세상은 내가 대비한 대로 돌아가는 게 아니고 오빠가 생각한 대로 돌아가는구나. 그러니까 내가 걱정하는 일은 거의 생기지 않는구나. 그러니까 오빠가 더 그 세상의 이치에 맞게 생각하고 행동한 사람이구나 라는 거를 깨닫고는 그냥 다 편해졌어. 그냥 오빠 말대로 되겠거니 하면서 편해졌어. 초등학교, 중학교 때부터 나를 소중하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다 나에게 해주려고 했던 게 그냥 편안하게 생각하고 지내고 이런 것들이었는데 아무도 그걸 해주지 못했거든. 가족을 포함해서 그 누구도 해주지 못했던 거였는데 오빠가 아무 노력 없이 그냥 존재만으로 그걸 나한테 해준 거지. 그러니까 그런 사람을 곁에 두지 않을 이유가 없지. 그랬습니다. <laughs> 그리고 그런 것도 있었어. 그 내가 또 최악의 상황을 가정하잖아. 그래서 최악의 경우에 예를 들어 오빠랑 사이가 안 좋아졌어. 그래서 애정이 다 식었어. 그래도 괜찮나. 그런 경우에도 이 사람을 존중하고 잘 지낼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을 했는데, 사실 그냥 룸메이트로도 너무 <laughs> 너무 좋을 것 같은 거야. 생활이 건강하니까. 그러니까 편안하게 평온하게 지내는 사람이 옆에 있는 거는 남편이 아니더라도 친구로라도 가까이 있지 않아도 너무 소중한 일인데 남편으로 둘 수 있는 건 너무 복이고, 그리고 그런 면 때문에 다시 좋아하게 될 것 같은 거야. 다시 애정하는 상태로 돌아올 수 있을 것 같다 이런 생각했었지. 그랬어.
그랬구나.
응.
그래서 나는 오빠랑 결혼하는 이유가 내 안에선 명확해. 상황이 흘러가는 대로 했지만. 오빠는 별 생각 없이 결혼하잖아.
무슨 소리야?
<laughs> 오빠는 그냥, 그냥 결혼하잖아.
뭐 그때 어 당연히 뭐 아니지, 나도 아는 생각 후에 하는 거지. 우선 처음으로 한 생각은 내가 결혼을 해도 괜찮을까?
음,
두 번째는 일 번에서 우선 해도 괜찮다라는 결과가 나왔을 때 이 사람이랑 해도 괜찮은 건가?
음, 음. 각각 결론이 어땠어?
둘 다 어, yes yes니까 이렇게 왔잖아.
결과는 알, 알고 있지만 그,
원래도 좋은 사람이 있으면은 결혼하고 싶다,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당연히 음, 결혼 자체는 오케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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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현숙이랑 해도 괜찮을까 했는데 음, 뭐 그냥 좋고 그리고 평생을 같이 해도 괜찮을까? 음, 괜찮을 것 같아. 생각이 들어서 <laughs> 어,
복잡하지가 않아요. 사람이 복잡하지가 않고, 어? 예, 괜찮겠는데?
괜찮을 것 같아. 음, 해가지고 응, 난 생각 끝났어.
음.
한 다음에
생각해보자 한으로 나는 이 오빠의 매력이 생각을 안 하게 해주는 매력이었는데 갑자기 생각을 해보자고 하니까 전 그때부터 조금 이제 좀 어, 어떡하지? 이게 좀 복잡해졌거든요. 근데 그 다음날 태연하게 와서 난 생각이 끝났어. <laughs> 나는 결혼을 하겠어. 이러길래 저는 조금 더 시간을 썼죠.
큰일에 대범한 사람이니까.
<laughs> 맞아요. 또 작은 일에는 왜 이렇게 고민을 하시는 거예요?
음, 그러게요.
근데 그때 처음이었어. 이렇게까지 마음이 힘든데 누구랑 같이 있고 싶다고 생각했던 게 진짜 일생의 처음이었고, 이거를 듣고 우리 언니가 너무 깜짝 놀랐지.
음.
그리고 사실 이제 방송에 그 말이 안 나갔다고 알고 있는데, 제가 그 나는 솔로에서 오빠에 대해서 인터뷰할 때 오빠는 나를 중립 상태로 만들어주는 사람이다, 이런 얘기를 했었죠. 이 사람이랑 대화할 때 힘이 하나도 안 든다. 그래서 너무 편안한 상태. 근데 그때는 사실 뭐 그냥 서로 조심할 때고 그러니까 그럴 수 있다고 하지만 나와서도 너무 그런 거야. 그래서 마치 혼자 있는 것 같아. 오빠랑 같이 있어도 너무 편안한데 또 누군가랑 같이 있고 싶으면 얼마든지 또 같이 있을 수 있는 너무 편안하고 즐거운 짝을 만난 것 같은 그런 느낌. 저는 뭐 결론이 났습니다. 네, 결론이 났고요. 나름대로 찾은 결론이, 아, 이게 대화가 되면은 괜찮겠구나. 예측 불가능한 그 미래에 대한 대비하지 않아도 되는구나. 서로 자기의 생각을 솔직하게 이야기하고 그 조율이 잘 되고 합의해서 행동하기까지 그 과정에서 누구 하나 상처받지 않고, 그리고 그렇게 해낸 다음에 더 돈독해지는 그런 관계가 가능하면은 뭐 미래에 어떤 일이 일어나더라도 이게 해결이 가능한 거구나라고 나름대로 생각했단 말이죠.
근데 그런 의미에서 오빠가 내 얘기를 너무 귀 기울여 들어줘. 뭐 하나 허투루 넘기지 않는 거. 예를 들어 우리 반지 보러 다닐 때 오빠가 무슨 반지에 관심이 있었겠어. 일평생 <laughs> 알아보자 이렇게 하니까 그때 얘기할 때 당시에는 어, 그 반지 그냥 뭐 아무거나 뭐 하면 되지 않나 뭐 그렇게 얘기하길래 아 역시나 큰 관심이 없, 없구나 그냥 뭐 내가 알아서 골라야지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 다음날 보니까 폭풍 리서치를 하며 여기는 뭐 무늬가 있는 스타일이다. 어떻게 해야 저렴하게 살 수 있을 것 같아. <laughs> 이런 것들을 알아봐주고 나 갈비찜 해줘. 사실 요리를 전혀 안 하시는 분이고 농담으로 한 말이었는데 글쎄 그 뷔페에 가는 게 낫지 않을까 <laughs> 이렇게 얘기했었는데 그 다음날 오나 갈비찜에는 생강이 들어가는 것 같아 뭐 이런 식으로 말하는 거죠.
생각보다 재료가 마- 많더라. <laughs>
결론은 그거였어. 근데 나는 어쨌든 그 재료를 찾아봐 준 게 너무 감동인 거지. 그래서 결국에는 그 시판 그 갈비 소스를 사서 하는 건 어떠냐고. 그 내 말에 경청해주는. 최소한 내가 나는 아니까. 내가 내 얘기를 하는데 어려움이 없고 그리고 사실 그 가끔은 내가 내 마음을 솔직하게 말하는 걸 어려워하기도 한다는 걸 오빠가 너무 잘 알고 있으니까 중간중간 질문을 해주지. 어, 하고 싶은 말 있으면 언제든 해. <laughs> 갑자기. 뭐 필요한 거 있으면 언제든지 얘기해. 하고 싶은 거 말해. 그리고 진짜 사소하지만 점심에 오빠 운동을 하잖아. 근데 점심을 같이 먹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저희가 워낙 가까우니까. 근데 점심 전에 운동을 해야 되는 사람인데 점심에 불러내기가 좀 미안한 거죠. 그래서 이제 같이 밥을 먹고 싶을 때도 생각하고 얘기하는 그런 게 있거든요. 근데 제가 그걸 말한 적이 없는데 나 운동하는 거 신경 쓰지 말고 그냥 같이 밥 먹고 싶을 때 언제든지 얘기해. 그렇게. 그래서 저는 좀 깜짝 놀랐어요. 사실 속으로 좀 고민하고 있었거든.
음,
응, 미안하니까.
점심 저녁 중 하나만 살려주면 돼.
<laughs> 점심도 먹고 저녁도 먹자고 하면 안 되고.
그, 아니, 그것도 돼.
그건 좀 곤란.
되는데, 매일매일 그러면은,
매일매일 안 되지.
그럼 아침에 해야겠다. <laughs> 운동을 아침에 해야겠다. 미리 얘기해줘야지. 그러니까, 어, 미리 얘기해주면 내가 아침에 운동을 하지.
아, 맞아, 맞아. 나만 계속 얘기하게 나갈 것 같긴 하다. <laughs> 오빠는, 오빠 아무 생각 없습니다. <laughs> 저는요, 그냥 합니다.